이거 영상이 지금 뭐냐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그 육이오 때 어, 참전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킨 미군들에게 감사하다고 하면서 찾아가면서 인사하고 이런 유튜버가 있더라고요. 예, 여기, 여기 보이죠? 프로젝트 솔저라고. 이 친구가 이게 미국 전역을 이렇게 가면서 정말 감사하다, 잊지 않겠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줘서 정말 그 헌신에 감사하다, 그런 걸 유튜브로 이렇게 제작하는 이 친구예요. 그래서 이걸 영상을 보다가 한동훈을 지지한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 요즘에. 어, 그걸 보고, 아, 정말 대한민국은 이거는 없어져야 될 나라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오늘 정말, 정말 하기 싫은데, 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한동훈을 지지한다는 거는요, 간단하게 이겁니다. 애국, 반공, 보수, 우파는 포기했다. 이겁니다. 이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한동훈이 한 게 뭐 그러냐면은, 우리나라, 우리 저기, 그 국민의힘당, 나는 좋아하지 않습니다만은, 이 국민의힘당의 애국 우파 세력을 다 말살시켰어요. 그리고 좌빨 새끼들을 다 집어넣었다고. 이걸 인정하겠다. 이걸 인정한다. 이런 꼴이란 거예요. 한동훈을 지지한다는 것은 다 떠나 열심히 하고 뭐, 어? 운동권 세력을 척살하고 뭐 이런, 이런, 이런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싸워야 될 사람들 다 어, 보내버리고 우리가 제거하고 정말 심판해야 될 대상들은 다 안으로 집어넣었다. 그런 거를 우리 인정하겠다. 한동훈을 지지하는 세력은 그거를 인정하겠다. 이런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앞으로도 국민의힘당은 자유우파 세력은 다 내보낼 것이고 좌빨들만 가득 채워질 그럴 정당으로 우리는 가도 상관없다. 이거를 의미하는 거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열심히 하고 뭐하고 가는 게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우파 정당이 없어요. 이러면은. 우파는요, 일단 빨갱이를 척살해야 됩니다. 범죄인들 척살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라를 바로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애국 우파의 신념입니다. 근데 이거를 누가 했냐, 지금까지 다 미군들이 했어요. 우리나라 스스로 한 적이 없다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생겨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스스로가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최근에 이십, 저기 얼마 전에 이십이 대 총선, 이십일 대 총선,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십 대 총선부터 시작해가지고 중도 눈치 본다고, 어? 빨갱이 눈치 본다고, 정말 애국 세력들 다 내보내고 거의 병신 같은 정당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참고 참자. 그래도 단합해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마음에 좀 안 들어도 그냥 넘어가 주고 끝까지 밀어주고 정말 그러면 근데 결과는 뭐냐 이거예요. 맨날 지잖아. 맨날 말도 안 되는 백팔십 석으로 지잖아요. 이제는 느낄 때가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아니 도대체 나라가 완전히 끝장날 때까지, 그때 가서는 늦은 거예요. 끝났어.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 근데 한동훈을 지지한다는 거는, 한동훈이 지금 뜬 이유가 뭡니까? 국정감사에서 민주당이랑 좀 다투는 모습 보고 지금 뜬 거 아니에요? 뭐, 뭐가 있어? 그거 말고 뭐가 있어? 아, 저게 적은 아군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한동훈이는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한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저기 국민의힘당에 와서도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한 겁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대한민국이 지금 굉장히 위기에 있다, 어? 곧 자경화된다, 이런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이렇게 행동 안 할 겁니다. 자신을 위해서만 행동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빨고 앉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우파 정당은 아예 없다. 그 자유통일당이라는 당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 당은 목사들이, 그러니까 중도에서는 접근하기 힘든 정당이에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뭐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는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 내부를 보면은 그 목사 몇 명이서 뭐 이게 또 뉴스에 이렇게 나오잖아. 뭐 안 좋은 일 이렇게 계속 보내주잖아. 그거에 대해서 단호하게 끊, 끊거나 해명하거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게 없더라 이거야. 그 나 같은 사람도 별로 그렇게 별로 그렇게 어? 안 땡기는데 일반 사람들이 땡기겠어요? 그게 안 된다 이거야. 거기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키워야 되냐 그러면은 지금 정당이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우파 정당 없어요. 다 좌파, 좌빨, 도둑놈 정당밖에 없어요 지금. 아니면 다 그냥 뭐야, 그냥 모래 같은 그냥 에? 아무 의미 없는 힘도 없는 그런 정당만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 군소 정당만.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 내가 지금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그나마 이 도태우라는 사람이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또 지나면 앞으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하지만 지금까지는 도태우라는 사람이 용감하고 어? 우리 우파의 신념과 같다 이거야. 그래서 이 도태우라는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지금, 지금 이 상태로 만약에 한동훈이 되면 뭐가 되냐면은 이건 그냥 우파가 이긴 게 아니라요. 그냥 중도 좌파가 이긴 거예요. 좌파 똘마니들이 이긴 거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겨도 망하는 거고 국민의힘이 이겨도 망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 다 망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이 바보짓 했잖아요. 선거 총선 얼마 남겨놓지도 않은 상태에서 뭐 했습니까? 부자 감세했잖아요. 부동산하고 주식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왜 그거 그게 급했나? 그래 다 떨어지고 바보예요. 그리고 문재인, 문재인 어떡할 거예요? 문재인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뭐 실망한 거예요. 우파, 우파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거. 우리는 정의를 원하는 거예요. 정의. 잘못한 사람은 처단을 하고 나라를 좀 바로 세우자. 어? 이걸 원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파 정당이라고 꼴값을 떠는 것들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 걸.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박정희 대통령 빼고는. 그게 없어지는 거야 이거. 어? 극우라고 그래가지고 그 프레임에서 벗어나려고 병신짓을 하고 있지 않나. 아, 극우가 어때서? 어? 뭐 반일이 어쩌고 그런 프레임에 자꾸만 갇히니까 얘네들은 싸우려고 하는 애들이 아니라 그냥 바보예요, 바보. 눈치나 보고. 한동훈도 똑같아요. 걔가 용기가 있습니까? 용기 없어요. 비겁한 거예요. 근데 이걸 빨고 있으면 돼요? 옛날부터 말했잖아요. 빨면 안 된다고. 나는 다 싫어. 정치인이랍시고 어? 개품 잡고 있는 게 너무 싫어요. 아니 우리 애들이 그걸 뭘 보고 배우냐고. 정의롭지 않은 사회인데 사기를 치는 사회인데 국뽕이나 그냥 차 있고 대한민국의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물건이 움직, 물건을 의지해두면은 훔쳐가지 않는데 개뿔 전 세계에서 사기가 제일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에요. 이런 정치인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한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이거 처단 안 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너희들은 정말로 나쁜 놈들이야 이거예요. 단 한 번도 우리 스스로가 뭘 해본 적이 없는 나라에 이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이 미군들이 뭘 안다고 그냥 오셔가지고 목숨 걸고 싸웠다 이거야. 근데 반미하고 앉았고 이 개새끼들 이제 자기 자식들은 다 미국 일본으로 보내놓고 어? 반미하고 앉았고 이 새끼다. 그 이런 한동훈 이런 애들 빠른 새끼들 이 유튜버의 새끼들도 다 문재인은 대가리에 똥만 찼다 이거야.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는 새끼들 뭐야 똥오줌 먹고 그럴 에너지를 가지고 제대로 된 사람을 뽑아가지고 선택해가지고 키우자 이거야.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한동훈이가 뭐 십 년 이십 년 정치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민주당이랑 조금 싸운 거 그거 가지고 열광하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아무것도 없잖아 쥐뿔이.
그냥 그걸로 그냥 믿는 거야. 이 거지 같은 우파 새끼들은. 이거 우파 아닙니다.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은 우파가 아닙니다. 중도지 그냥. 그냥 팬클럽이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얘네들. 정말 우파, 자기가 애국 우파다, 반공 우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도태우를, 지금까지는 그래요. 나중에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도태우가 가장 우리 우파에가, 우파에서 밀어줄 사람이다. 저는 일단 저는 그렇게 세-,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태우가 뭐 당, 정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도태우를 위해서 힘을 모아준다면은 한동훈이 빨 때 도태우를 밀라 이거야. 그래 도태우가 제대로만 된다 그러면은 알아서 모셔가니까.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국민의당은 중도좌파입니다. 중도좌파. 그리고 좌에게 따까리 똘만이다 이겁니다. 거기 들어가지 마십시오. 자꾸 환호해주니까 안 되는 거야. 이제 이십이 대로 그만하자 이거야. 이게 더 이상 몇 번씩 속아야 되냐 이거야. 이러다가 나, 나라 절단 납니다. 내가 대통령이면은 작업을 들어가서 계엄령이 발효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가지고 어? 싹 쓸어버릴 수 있어요. 목숨 걸고. 윤석열도 도망다니고 있잖아. 한동훈은 씨발 자기의 그 안위만 생각하고 있잖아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얘네들 개쓰레기들이야. 볼 것도 없어. 몇 번을 속아. 그만 속으라 이거야. 내가 이런 말 한다고 해서 되겠냐? 안 되지. 왜? 구독자가 어, 천만 명 있어도 안 되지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뜻을 모아서 그런 궁중심리, 그런 뭐라 대중의 의견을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우파 시민이 키워야 합니다. 도태우를. 정치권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파 시민이 키워. 한동훈도 우파 시민이 키워준 거잖아요. 속아가지고. 도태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인물 같아요. 그러니까 키워주면 됩니다. 일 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러다가 이재명 대통령 되게 생겼어. 에라이 씹새끼들아, 이 개새끼들아. 좋텐다, 이 씨발놈들아. 그래서 내 진심 하는데 우리나라 인간들은요, 사실 자유민주주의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거 전부 다 개돼지들이에요. 도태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